퍼라이트라고 해서 이게 다공질의 경량토거든요. 흰색으로 된 요거. 옥상 조경에 이 경량토가 많이 쓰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중이 줄어들어서 좋고 잘 살 수 있게 나무를 심어야 되는 거고, 단지를 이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공종이죠. 조경공사, 오늘 말씀드릴 건데, 아름답다 이쁘다 이게 상당히 주관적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를 좀 찾아보면 보이는 대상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고 있으면 아름다운 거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위적이지 않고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 자연스러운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조경이 그래서 단순히 나무 심고 놀이터 만들고 이래 놓으면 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위치에 잘 어울리게 수목도 배치하고 그러면서 기분 좋게 산책하고 쉴 수도 있는 시설물을 만들어 놓고 이러면 아름답고 이쁜 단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잘 살 수 있게 나무를 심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 잘 쉴 수 있게 시설물을 만들어야 되는 거. 뭐 그렇잖아요. 나무 심었는데 뭐 일 년도 안 돼서 막 죽고 이러면 안 되는 거고, 시설물 막 잔뜩 만들어 놨는데 어딘가 어울리지도 않고 뭐 이용하는데 불편해. 그럼 소용없는 거죠. 잘 살 수 있게 나무를 심어야 하는 방법. 첫 번째로 환경에 맞게 심어야 돼요. 높은 건물이니까 위치에 따라서 해가 낮 동안 계속 떠 있어도 계속 음지인 곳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음지인 곳은 이렇게 음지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식물, 맥문동을 심어놨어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다른 곳은 잔디나 초화류를 심었어도 계속 음지가 있는 곳은 음지여도 잘 자랄 수 있는 식물을 이렇게 심어 놓는 거예요. 차량이 교행하는 곳엔 차 바퀴가 이렇게 올라탈 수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런 곳은 차가 밟아도 보호될 수 있는 장치를 해야죠. 잔디블럭입니다, 이거. 이렇게 잔디블럭을 깔아놓으면 차가 밟아도 죽진 않죠. 예, 여름에 이런 식으로 잔디가 올라온 모습 이쁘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아예 뭐 처음부터 인조잔디로 시공해 놓는 방법도 있어요. 운동시설 주변으로 계속 들여 밟을 거니까. 나무가 잘 살 수 있게 하는 방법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배수예요. 지금 뭐 조경 구간도 있고 도로도 있지만 이 밑은 지하주차장 구조체거든요. 바로 일 미터 밑으로 넓은 구조체가 있어서 이게 뭐 빗물이 원활히 배수가 될 수 없는 그런 조건인데, 그럼 뿌리가 다 썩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하주차장 구조체 슬래브 만들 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놔야 되는 거예요. 이걸 weep hole이라고 하는데 반경 이십오 미터마다 하나씩 이렇게 뚫어 놔야 넓은 지하주차장 상부라도 물이 고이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녹지 표면에 아예 배수구를 둘 수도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해줘야 곳곳에 물이 고이면서 땅 조금만 팠더니 막 저렇게 물이 흥건하고 뭐 나무 죽고 잔디 위에 비만 오면 이렇게 뭐 한강이 되고 이런 식으로 다 물이 고여서 나무나 잔디가 죽는 일이 생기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나무 심은 날 바로 뿌리 깊숙이 물을 흠뻑 줘야 됩니다. 대형 소나무는 이렇게 살던 산에서 뿌리 부분에 이렇게 분을 떠서 현장으로 싣고 오는 건데, 작은 나무들도 물론 마찬가지죠. 이렇게 잔뿌리가 상하지 않게 분을 떠서 흙과 함께 만들어서 현장으로 들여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장비를 이용해서 구덩이 파고 크레인을 이용해서 나무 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심게 이렇게 되는 건데, 심고 나면 물을 흠뻑 줘서 새로운 환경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때 뿌리 깊숙한 곳까지 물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관, 요게 지금 땅속에 이렇게 지금 묻혀 있는 건데 하얀색 부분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구멍이 뽕뽕뽕뽕 뚫린 이런 관에 부직포를 이렇게 싸가지고 재를 이렇게 위에 노출이 되게끔 해서 땅에다가 묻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직포로 흙은 통과되지 않고 물만 이렇게 다 쏙 들어가서 뿌리 깊숙이 물이 모이면서 그 뿌리 깊숙이 이제 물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잘 심어 놓은 나무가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버팀대처럼 지주목도 세워주고 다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무끼리도 이렇게 서로서로 연결을 해서 스스로 잘 버티는 힘이 생길 때까지 흔들리지 않게 받쳐주는 거죠. 대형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가로 와이어를 고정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러면 훨씬 더 튼튼하고요. 그러면서 나무 바로 아랫부분에는 토심이 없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은 이게 뭔가 자랄 수가 없는 부위라서 주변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뭔가 덮어주는 거죠. 이게 지금 보시는 얘는 약간 검은 빛을 띠고 있는 이게 화산석으로 덮어주는 경우도 있고, 또 바크라고 해서 이게 소나무 껍질이거든요. 이 부분, 이 부분 이런 걸 이렇게 덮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바크가 더 이쁘고 좋던데, 이게 단점이, 바크의 단점이 이게 약간 좀 마른 상태에서는 바람이 분다거나 뭐 이러면 저게 날려서 살살살살 없어지는 뭐 이런 단점도 사실은 있습니다. 잘 쉴 수 있게 시설물을 만드는 게 조경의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 사람이 사는 곳이잖아요. 여러 사람을 모두 쾌적하게 해주는 첫 번째 조건이 바로 다양성이죠. 길, 물, 놀이터, 벤치 뭐 등등 이런 다양한 시설물이 있어야 원하는 쉼이 가능한 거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좀 조용한 산책로도 있어야 되고, 이런 물이 흐르면서 물소리가 나는 공간도 있으면 좋고요. 놀이터도 좀 큰 아이가 놀 수 있는 놀이터, 유아가 놀 수 있는 놀이터, 이렇게 이제 좀 다양하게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게 생활시설이다 보니까 쓰레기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쓰레기 분리 시설도 있어야 되는 거고, 자전거를 보관할 수 있는 시설 뭐 이런 것도 살짝 눈에 띄지 않지만 동선이 또 멀지 않게 산책하면서 가벼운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도 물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잘 쉴 수 있는, 쾌적하게 쉴 수 있는 이런 최고의 장소는 따로 있습니다.
옥상 공간을 활용하는 건데, 이런 곳은 차나 자전거의 방해 없이 오롯이 사람이 조용히 산책만 즐길 수 있는 곳이어서 인기가 많죠. 지금 여기가 이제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되는 구조체인데, 여기 옥상 부분, 여기를 이쁘게 꾸밀 겁니다. 이 아파트 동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접근도 쉽고 일 층짜리 건물이거든요. 일 층의 옥상이라서 높지도 않고 그래서 더 좋아요. 넓은 옥상에 배수판을 깔 겁니다. 군데군데 지금 이렇게 갖다 놨어요. 옥상 전체를 다 깔았고, 저 배수판이란 게 이렇게 바닥을 살짝 이렇게 들어줘서, 그러니까 공간을 확보해 놔서 이 밑으로 물이 쭉쭉 다 흐를 수 있도록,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다 흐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배수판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위로 부직포를 이렇게 다 우선 깔아요. 저 위에 이제 흙을 덮을 건데, 그렇게 흙이 덮이면 흙은 빠지지 않고 물만 내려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부직포가 필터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밑으로 물길이 이제 쫙쫙 흐르는 물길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면 이제 저 위로 흙을 올릴 건데, 퍼라이트라고 해서 이게 다공질의 경량토거든요. 흰색으로 된 요거. 얘하고 일반 토사하고 비율대로 섞어요. 섞은 상태로 올리는 거죠. 옥상 조경에 이 경량토가 많이 쓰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중이 줄어들어서 좋고, 그리고 얘가 보습력이 좋아서 식물 생육에 적합하기 때문에 조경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인공토입니다. 흙 다 올리고 나면 요렇게 길부터 이제 만드는 거죠. 자연스러운 산길, 오솔길처럼 요렇게 이제 선형을 잡아 놨어요. 그 위로 포장하고 주변에 나무들 이렇게 심고 조명장치도 해놓고 뭐 이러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얘가 건물의 옥상이잖아요. 여기가 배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배수판 밑으로는 물은 쫙쫙 흐르겠지만 이렇게 흘러서 나온 물이 옥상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자리 쪽으로 물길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코너에 물길을 만들어 놔서 아까 배수판 밑으로 물이 다 흘러서 이쪽으로 나오게 만들어 놓고, 이 부분에 지금 외부에 선홍통이 있거든요. 거길 통해서 옥상에서의 빗물이 다 원활히 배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 자연스러운 조경이 최고의 쉼터를 만든다. 끝.